숨을 크게 쉬어봐. 너의 가슴 안쪽이 저리게 조금은 아파올 때까지 숨을 후 더 뱉어봐봐. 안에 남은 게 없다고 느껴질 때까지. 숨이 벅차 올라도 괜찮아. 아무도 너를 탓하지 않아. 가끔은 실수해도 돼. 나도 그랬어. 누구든 그랬으니까. 괜찮다는 말뿐인 위로지만 너의 한숨, 그 무거운 숨을 내가 어떻게 헤아릴 수가 있을까? 당신의 한숨 그 깊이를 이해할 수 없겠지만 괜찮아. 내가 위로해줄게. 내가 안아줄게. 수고했어. 한숨 그 무엇은 어떻게 헤아릴 수 있을까요?
당신의 한숨 그 깊이 이해할 순 없겠지만 괜찮아요.
내가 줄게요.